오늘 말씀의 제목은 늘 성전에서부터입니다. 여러분, 늘 성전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이번 한 주간 또한 우리에게 성취될 말씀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에서 53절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우리가 자기의 기쁘신 뜻과 소원을 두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기쁘신 그 뜻을 또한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소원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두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이 뭐냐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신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으로 들어가실 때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뭐라고 하냐면 모든 일을 할 때에 시비 없이 원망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흠없는 자녀처럼, 여러분이 나는 흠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두고 흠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흠이 없는 자녀처럼 행하라. 그리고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여러분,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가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뭐 어떻게 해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또한 흠없는 자녀처럼 생명의 그 말씀을 밝혀라. 복음을 밝혀라. 이 말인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여러분, 그 말씀을 여러분 붙잡고 여러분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요, 힘이 없습니다. 나는 기도가 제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방향을 갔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을, 그리고 기도가 회복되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방향이 붙잡아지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힘이 없는 사람, 그 여러분에게 있어서 기도가 되지 않는 분들, 여러분에게 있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내가 한평생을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뤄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드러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힘이 뭡니까? 힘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힘이 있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힘이 빠지는 때가 어디냐면 마음이 힘이 빠지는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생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마음과 생각 속에 힘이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이 힘이 있으면 누가 사느냐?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나. 근데 지금 사람들이 내가 힘이 없는 겁니다. 내가 힘이 없으니까 옆 사람들이 봐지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나 위주. 내가 힘드니까, 내가 어려우니까, 내가 지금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초점 맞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요, 힘이 없는 사람들이 꼭 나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게 뭐냐? 나는 힘이 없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 핑계를 대는 것이에요. 나 이런 일을 해서 내가 힘이 없어. 내가 저렇게 해서 내가 힘이 없어. 여러분, 힘이 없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다른 사람들이 봐지지가 않아요. 굳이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굳이 내가 그걸 볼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봐야죠. 여러분, 내가 힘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 생기는 것이 뭐가 봐지느냐면 세상이 이렇게 봐지는 것입니다. 요즘에 얼마나 제가 이렇게 TV를 볼 때마다 아이들한테 그런 영향이 될까 싶어서, 영향이 될 것 같아서 야, 저런 거는 좀 TV에서 방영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만 아니면 되지. 저 사람은 어떻게든 상관없다는 것이에요. 저 사람이 죽든지 저 사람이 당하든지 별로 그 상관없다는 거예요. 나만 안 당하고 나만 피해 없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요, 이렇게 바뀌고 있다니까요.
힘이 없는 세상이요, 어떻게 하느냐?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여러분, 그 세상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한 시대를 여러분 사는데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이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이 아닌 성공이, 기도하지 않고도 성공이, 성공한 그것 때문에 뭐라 하냐면 스펄전 목사님은 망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요, 나만 아니면 돼. 나만 피해 없으면 돼. 나만 잘 이끌어가면 돼. 우리 가정만 잘 되면 돼. 라고 하는 것이요, 쫙 퍼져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에서는 나만 아니라 저 상대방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은 어떻게 하느냐? 권능을 주신다라고. 권능을 어떻게 주시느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성령은요, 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주시는 생각은 나만이 아니라 그 옆에를 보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요, 성령이 하시는 분명한 일인 것입니다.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스펄전 목사님 말씀했던 것처럼 나가 뭘 하냐? 내가 성공하면 되지. 내가 정말 잘하면 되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이루면 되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잘 이끌어가면 되는 것이지. 여러분, 그 성공을 바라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지적을 하냐면 그 성공 때문에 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가요? 스펄전 목사님. 저는 이 말에 공감을 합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세요? 복음 없이 성공한다. 복음 없이 내가 잘 이루어간다. 복음 없이 내가 돈을 번다. 내가 복음 없이 다른 것을 이루었다. 그것 때문에 망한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여러분, 힘을 얻는 사람들은요, 뭘 하냐? 문제와 갈등과 위기를요, 넘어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이요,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문제가 왔다. 교회에 갈등이 왔다. 교회에 위기가 왔다. 어떤 응답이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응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개인에게 문제와 갈등과 위기가 왔다. 구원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가장 큰 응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뭘 막냐? 재앙을 막는다니까요.
여러분, 문제와 갈등과 위기를 응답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재앙이 재앙인 것입니다. 그죠? 재앙이 재앙이에요. 문제는 문제라니까요. 갈등은 갈등인 겁니다. 위기는 위기인 겁니다. 그죠? 그런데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문제와 갈등과 위기는 곧 응답이다. 그리고 그 재앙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누가 그랬습니까? 히브리서 11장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랬다니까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가 왔지만, 이 갈등이 왔지만, 이 위기가 왔지만 이것을 응답으로 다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다르다는 겁니다. 도리어 히브리서 11장 38절에는 세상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하였다. 위기 오면 무너질 줄 알았는데, 문제 오면 무너질 줄 알았는데, 어려움 오면 무너질 줄 알았는데 뭐라 하느냐? 세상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하였다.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로마서 3장 4절인가요? 사람은 다 거짓되대. 사람은 다 거짓되대. 그 말을 붙잡고, 그럼 뭐 믿지 말라는 겁니까? 내 가까운 사람도 믿지 말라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말이 아니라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이해하고 있어라. 가까운 사람도 왜 거짓말 할 수도 있잖아요. 멀리 있는 사람도 거짓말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그것을요, 여러분 이해하고 넘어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히브리서 11장 이 사람들은 세상이 이들을 감당하지 못했는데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1절 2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얼마 길지 않은 세상이잖아요. 다윗은 손바닥 같은 인생이라고 되어 있어요. 솔로몬은 바람을 잡는 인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길지 않는 한 세기도 못 사는 우리를, 한 세기를 못 사는 우리에게 늘 고민하고 갈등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렇게 해서 한평생을 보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갈등과 문제와 위기는 다 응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전서 2장 2절에는 뭐라고 되냐면 디모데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너 조용한 시간 가져. 너를 평안을 구하는 시간을 가져. 너 잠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 바로 기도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에 뭘 하냐면 복음을 반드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이 시간에 모든 현장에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것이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가지고 뭐 하느냐? 집중하는 것입니다. 뭘 집중하는 거냐? 복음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어떤 걸 집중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뭘 집중했는데요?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보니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나라요, 성령의 충만함이 역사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집중되는 시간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요것이 어떻게 하냐? 비밀로, 나에게만 비밀로. 어떻게 비밀이냐? 나에게 행복이 한 시간으로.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어야 된다니까요. 다른 사람에게도 얘기해 줄 만큼 행복한 시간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말할 만큼 능력의 시간으로, 완성의 시간으로 여러분 어떻게 하냐? 그 비밀을 누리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생각을 뭘로 바꾸냐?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 초점을 잃어버리잖아요. 여러분 생각 속에 창세기 3장에 하나님 떠난 그 생각 속에 깊이 빠져버린다니까요. 빠져버립니다. 여러분, 그게 언제 제일 많느냐? 새벽에 제일 많아요. 잠자기 전에 제일 많다니까요. 낮에는요 생각도 안 납니다. 낮에는 생각도 안 나요. 그런데 잠자기 전에, 잠들기 전에 이때요 막 이 엄청나게 내가 시달리는 거죠. 이 생각이라는 이 덩어리가요 내게 들어와서 생각에 생각에 생각의 꼬리를 막 계속 무는 거죠. 그거는 답도 없어요, 여러분. 그 생각에 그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모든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박되게 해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때 딱 거기서 멈춰 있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가지고 뭐 하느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냉랭해진다니까요. 여러분, 그 조지 뮬러는 뭐라고 하냐? 여러분 기도하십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고질적인 문제가 계속해서 나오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질적인 문제가 여러분 입 밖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질적인 문제가 표현될 것입니다. 나타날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 하냐? 조지 뮬러는 나이가 들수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신령한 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얘기했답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내가 기도가 안 돼. 내가 기도를 몰라. 기도의 행복을 몰라. 기도의 가치를 몰라. 기도의 비밀을 몰라.
여러분, 일단 집중은 안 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의 힘을 여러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뭘 가지고 기도하느냐? 세 번째죠. 나의 유산이 뭐고 나의 방향이 뭐냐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유산은 어떤 유산이 있습니까? 어떤 유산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유산이 있습니까? 아, 우리 아들, 딸들에게는 땅을 줘야지. 아파트를 줘야지. 아유, 쟤네들 얼마나 힘들었을까? 쟤네들한테 이거 줘야지, 저거 줘야지. 여러분, 그 유산 말고요. 그 방향 말고요. 여러분, 이 아이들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네가 바로 증인이야. 네가 하나님 자녀의 증인이야. 너가 빛의 자녀의 증인이야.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너가 바로 증인이야. 너가 상처와 운명과 과거에 붙잡힌 사람이 아닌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의 너가 증인이야. 생명의 말씀을 증거할 증인이야. 라고 여러분 말해줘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유산이 이 유산이어야 된다니까요. 우리는 뭘 줍니까? 사람들에게 뭘 주나요? 그죠? 여기서 아이들이요, 희망을 딱 찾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성공합니다. 여기서부터 그걸 찾아내야 부모가 주는 유산 가지고도 없을 만큼 하나님이 그 아이를 축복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증인 어떤까지요? 땅 끝까지 너희가 증인 되리라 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아이들로 하여금 재앙과 저주를 막는 증인이다. 그죠? 이 아이가 가는 곳마다 재앙과 저주가 끊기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에서는요, 얼마나 힘드는지 밑에서 흔들어오는, 혹시나 그 바다에서 그게 흔들어져서 쓰나미로 올지 걱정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얼마나 불안하냐면 잠을 못 잔다는 거예요. 조금만 흔들려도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시대적인 재앙, 시대적인 저주가 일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가정에, 한 개인에게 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그 재앙과 저주를 부적으로 막아내겠습니까? 굿을 한다고 막아내겠습니까? 그죠? 그것을 한다고 굿 100번 해보세요. 부적 붙여보세요. 그 문제를 해결할지 몰라도 다른 문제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제가 어떤 집에 탁 고등학교 때인데 어떤 집을 딱 들어갔더니 반틈은 깜장색이고 반틈은 빨간색인 거예요. 야, 이런 집이 있나 싶어가지고 물어봤더니 예전에 이 집이 예술하던 학생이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빨간색과 검은색 사이에 해골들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특이하더라고요. 야, 이 사람은 뭐지 했는데 알고 봤더니 밖에서 들어오는 재앙을 막기 위해서 그려놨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저 밖에서 들어오는 재앙, 밖에서 들어오는 이 귀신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 비계 밑에 칼을 넣는다고 되겠습니까? 냉장고 안에다 부적을 붙인다고 되겠어요? 부엉이를 갖다 놓는다고 되겠습니까? 그죠? 해바라기를 갖다 놓는다고 되겠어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내가 바로 이 재앙과 저주를 막는 사람이 돼요. 내가 이 가정의 재앙과 저주를 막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야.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유산과 방향으로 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우리가요, 밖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무슨 말이냐? 삼성이요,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했으면 아마 지금의 삼성이 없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 삼성이 어디로 가느냐? 우리나라 이 민족 가지고는 우리가 더 크게 나갈 수가 없다라고 해서 바깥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바깥으로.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밖을 볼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밖을 볼 수 있도록. 이 시대를 볼 수 있도록, 이 민족을 볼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볼 수 있도록, 나를 볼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밖으로 보는 거예요. 밖으로. 그게 뭐냐? 우리로 하여금 237과 5천 종족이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 안디옥 교회는 지금 캄보디아와 우리 베트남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어떤 분에게 이렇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237 나라, 5천 종족을 놓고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내야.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축복을 받았느냐? 여러분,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선교사들을 많이 파송한 나라 중에 한 나라입니다. 선교사들을 파송했다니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저 해외에도 복음이 필요해. 저 아프리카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해. 저 동남아시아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해. 저 미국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해. 여러분, 계속해서 그 마음을 열어줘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상처는요, 마음을 닫게 만들잖아요. 못 나가게 합니다. 못 보게 합니다. 눈을 감게 만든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에 있는 모든 상처와 모든 운명과 모든 과거가 복음 앞에서 완전히 깨어지는 시간 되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밖을 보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복음을 몰라서 지금 사람들이 왜 내게 재앙이 오는지, 저주가 오는지를 모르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소원을 언제까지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진행되는 그날까지 계속하는 겁니다. 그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이요, 내 눈에 보여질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다. 뭘요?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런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요 기도에서부터 나오는 거죠. 기도. 우리의 기도, 우리의 방향, 우리의 유산은 어떤 거냐? 이런 것입니다. 내가 저 아이한테 돈을 주고, 내가 저 아이한테 아파트를 주고, 저 아이한테 뭘 주고, 그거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참된 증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재앙과 저주를 막는 밖을 볼 수 있는 5천 종족과 237 나라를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의 그 나라 이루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어떤 힘을 받고 있습니까? 나는 기도가 됩니까? 나의 방향, 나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올바른 유산, 올바른 방향을 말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이번 한 주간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시간, 하나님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힘이 공급되어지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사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뛸 수 있도록 핑계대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삼는 축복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